김종대 의원입니다. 저는 이 분야에 대해서 비전문가입니다만은 가끔 저희 당의 고문이신 우리 강기갑 대표께서 좋은 말씀을 들려주셔가지고 제가 평소에 몸담고 있는 국방 분야보다 훨씬 재밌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강연 자료에 있는 대목인데요. 이거는 고문님께서 저한테 해주신 얘기입니다만은 흙의 미생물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유익균, 유해균, 중간균 각기 25%, 15%, 60%가 존재하는데 최근에 고문님께서 이 미생물을 문제에 깊이 몰입하시다가 정치할 때도 보면은 딱 이 비율이었다는 겁니다. 정의파, 또 적폐파, 중간에 또 국민들 이도저도 아닌 대략 한 60% 됐는데 정치할 때는 그 60%가 많이 미웠대요. 왜냐하면은 좀 정의를 위해 더 나서고 확실하게 좀. 그런데 미생물을 하면서 인간 세상과 비슷한데 이 중간균 60%가 기회주의자가 아니라 정말 균형자고 또 대세를 결정하는데 이게 자연의 질서다, 순리다 이렇게 하니까 이도저도 아닌 사람도 소중해지더라. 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저는 철학적인 그 교훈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강기갑 대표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통찰력으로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믿고 계신 겁니다. 이 미생물의 문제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미생물을 통해 세상을 보고 또 더 나아가서는 세상을 바꿀 수 있다 이렇게 믿고 계신 거거든요. 단순히 미생물의 그 어떤 유익한 것을 확산시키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사는, 우리가 속한 세계를 보다 더 좋은 세계로 바꿔보자 하는 열정과 신념을 확산시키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올해 예결위 들어갔습니다. <laughs> 제 옆에 우리 정운천 의원님께서 앉아 계십니다. 저는 옆에서 조수 노릇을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저한테는 사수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올해 예결위에서 생산적 결실을 얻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